자, 이번에 달리아 출시했는데 얘 덕분에 그동안 창고에 처박혀있던 격파 파티가 떡상을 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만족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달리아 데리고 칠 프로토콜 한번 박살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파티 메인 딜러는 부트힐입니다. 반디랑은 너무 흔해가지고 가장 재밌게 할 수 있는 격파 딜러가 누가 있을까 하다가 우리 부트힐 골라봤습니다. 가보자. 일반 연사 칠 프로토콜 갈 거고, 아글라에 좋겠다. 영사가 타수가 많아가지고 영사가 아글라에 스택 채워주는 거를 부트힐이 쪽 빨아먹으면 좋을 것 같다. 속도 올려가지고 진짜 계속 때려보자.
시간 좀 아끼자고.
그냥 천천히 굴려보자.
같이 덤벼.
화합 수렵 이쪽으로 가져야 돼 지금. 야, 어 잠깐만, 이상한데? 오씨, 야 어떻게 화합이 이렇게 안 뜨지? 화합 안 뜨면 격파 데미지 진짜 개똥망인데? 어 그래, 야 이거 좋다, 이거 좋다. 여기에 그거 있죠? 격특 백육십 퍼센트였나? 아 잠깐만, 아 야. 와, 야, 이거, 야, 오늘 좀 판이 불안한데 어째? 위에 거 먹으면은 정말 높은 확률로 격특 백육십 퍼센트 주는 기물을 주는데 하필 그게 안 뜬다고? 불안한데? 어, 근데 이거 맛있게 나왔다. 일단 다행히 방정식은 맛있게 나왔는데 축복이 너무 안 나왔네. 여기는 횟수 증가 먹겠습니다. 달리아 영사가 타수가 좋은 편이라 그냥 후딱 타수 채운 다음에 속도 증가 먹으면 된다는 마인드. 자, 그럼 이들을 층보스 가보겠습니다. 누구야?
맵고 자극적인 향이 없네요.
아, 얘야? 어, 얘가 원래 있었나? 얘 없었잖아 원래. 신규 보스네. 이번에 삼 층 보스가 나나 교무진이 없어지고 너네 얼굴이 나왔는데 일 층도 새로 생겼네요. 그리고 나와버렸다. 수렵이랑 화합. 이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개사기야 이거. 그냥 자체 슈퍼 격파랑 회신마다 슈퍼 격파 버프를 주는 거라 격파 파티에 너무 좋다. 이제 일 층 보스 try 가보자!
다시 춤을 추죠.
빵! 어 좋아, 바로 올라왔다 부트힐.
일심동체.
행동게이지까지 깎아버려 그냥. 제 무덤을 파거나! 스택 천천히 쌓아줘. 어 좋아.
나한테 몸을 불태워 춤춰줘.
아! 잠깐만, 저거 다 잡아야 되잖아 부트힐이.
불결함을 씻어드리.
되겠지? 어 그래 그래. 아, 아, 아 잠깐만. 좀 아프긴 한데. 격파 바로 안 되네. 근데 괜찮죠? 왜냐? 달리아니까. 달리아는 약점을 안 까도 슈퍼 격파가 들어간다.
더는 아끼 우리 만난 적 있나요?
개맛있다 그냥.
구름이 흩어졌네요. 호흡이 불규칙.
아, 야 잠깐 점점 아파진다.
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
<laughs> 이번에 격파된다. 딱 대라. 도발. 행동 게이지 늦춰주고
날 배반하려고?
길 박자. 빠! 어, 삼백만 좋아. 원래 격파가 솔직히 말해서 시뮬레이션에서 그렇게 엄청 강한 파티가 아니란 말이야.
꿈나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조금만.
체감해보니까 확실히 더 좋아졌다.
정말 아름다워.
어.
보상이다! 다음에 지켰죠?
더는 못 기다리겠어?
찰싹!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그렇지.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슈퍼 격파. 야, 근데 이게 잡몹들까지 부틸로 잡았어야 됐는데 잡몹은 망귀인 달리아 영사가 다 잡아준다.
좋은 건 나눠야죠.
어, 부틸이 본체 잡는 동안 나머지 애들이 힘 모아가지고 잡몹 탑 잡아주고 좋다야.
호흡이 불규칙.
마무리해주겠습니다. 오케이, 컷!
날 배반하려고?
어, 달리아로 그렇지. 마무리해주고 끝난 것 같죠? 가라. 오케이! 일 층 보스 컷! 어! 화합에서는 또 내가 좋아하는 게 있지. 요거 요거 요거. 화합 공화가 진짜 좋거든 이게? 약점 격파든 적 때릴 때마다 격파 피해랑 지독 피해 다 발생하니까? 근데 좀 완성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 이거. <laughs> Good! 화합 강화 해주면서 일 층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다음 추가는 지금 애초에 부트힐 속도가 개빨라. 그래서 이거 이거 먹고 다음에 트립이나 시실랜스 같은 걸로 낫 증가 백 퍼센트 만들자. 그게 좋겠다. 좋아. 빵. 어, 트립이다. 이걸로 이제 낫 백 퍼센트 만들어주고 하면 안 깔끔띠 그냥. 자, 전환이네요. 잠깐만, 좆됐다. 어... 와! <laughs> 라파 데려가야지. 그래, 보스는 부트힐로 하고 전환은 라파로 하는 거야. 괜찮은데? 슈!
이란 게 아니에요.
슈! 빵댕이 차! 다! 차! 다! 차! 다! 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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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차! 다! 와, 이번! 야, 부자 되겠다, 야. 와, 개많이 먹었네. 배부른데? 여명을 밝혀라! 어, 보상이다. 그래, 그래. 삼성 축복 세 개. 여기서 재행동 먹자. 재행동 먹자. 재행동 먹자. 꺼져라, 그냥. 아니, 이거 좀 아니잖아. 어, 이거 아니잖아. 어, 이 뭐랄 거야, 이게. 아, 기술 포인트도 없네, 이거. 다음 이 층 보스인데. 야, 누구야, 이 층 보스. 여기도 새로운 애 있나? 여긴 똑같네. 이거 공화 바꾸자. 재행동 나와라. 어! 어이예. <laughs> 딱 나 부렀네. 번식까지 이러면 일단 먹었죠, 이거? 삼성 방정식. 개꿀맛이다, 그냥. 자, 그러면 이 층 보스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자! 노르 딱대. 지금 나 재행동 있다. 너 뒤졌다.
정말 아름다워.
음흠. 아프다.
과거는 과거, 좋은 건 나눠야죠.
바로 간다. 도발 걸어. 물리학점 부여 해주고 채무당을 파거나.
날 배반하려고?
오케이! 다시 한번 격파하면서 데미지 넣어볼까요? 오케이, 좋아 좋아. 이거지 이거지. 재행동까지. 와! 깍! 오!
직접 나서야 하다니.
근데 지금 딜은 좋은데 나도 아파.
구름이 흩어졌네요.
나도 아파가지고 이거 영사 힐 같은 거는 좀 아껴야 될 것 같아. 시간 다 됐어!
더는 못 기다리겠어?
싹싹. 아, 근데 토공털 못 참는데.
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laughs> 디습 토공토는 못 참는데. 이건 해줘야지. 안 하면 예의가 아니지.
뼛속 깊이 새겨져.
아, 이번에 이걸로 일 페이지 컷하고 이 페이지 가잖아. 그때 달리아 궁이랑 부트힐로 격파해버린 다음에 부트힐 재행동 박아볼까? 일단 일 페이지 컷.
날 배반하려고?
찰싹. 싹 다 격파해봐.
기억의 문 활짝 열렸어.
아, 근데 이거 부트힐 해야 맛있는데. 저거 부트힐 한 개 한 개 다 먹으면서 해야지 개꿀맛인데 진짜. 슈퍼 격파 넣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시간 다 됐어!
더는 못 기다리겠어.
찰싹. 두 대 때리면 가겠는데. 보상이다!
날 배반하려고?
와우 씨! 일로 와봐.
구름이 흩어졌네요.
이거 컷 되겠는데? 영사로 컷하자. 이 페이지.
불붙으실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
영사로 컷 딱 하고 부트힐 궁 아낄게요 지금. 잡몹들 다 잡을 거다.
무덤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
부트힐로. 낭만 챙겨야지. 그렇지, 쟁동 박아주고. 오케이. 한 번 더. 시간 다 됐어! 야, 야 근데 이거 잡몹 보기 전에 끝나겠는데?
꿈은 끝났어요.
야 빨리 해봐. 나 그거 할 거야 그거. 나 그거 하게 빨리 빨리 회복해봐.
날 배반하려고? 이 불빛이
어 그래 그래 소환해야지. 그래 그래 그래. 아! <laughs> 아 가지마! 아 나 부틀로 재미 봐야 되는데. 아! 어 삼 층이요? 네 얼굴. 음. 네 얼굴 나면 좋겠다. 랜덤 기물 다섯 개 버리고 삼성 기물. 거의 후반이라 그냥 제외 먹는 게 맞겠다. 이걸로 그냥 간인 피해는 보지 말고 방정식이나 좀 먹자. 다음 이제 얼마 안 남았지? 사건 가자. 여기는 낫 백 퍼센트 만들어주겠습니다. 이제 딜로스가 생길 일이 아예 없다. 다음 전환. 이번에 라파는 좀 다르죠? 이번에 라파는 약점 격파 후 쟁동이 있다. 자, 다, 파, 자, 다, 파, 다, 자, 파, 파, 자, 단. 아까 이 번 먹었지? 이 번보다 많이 나오겠지?
불결함을 씻어드리.
<laughs> 파, 단, 자, 파, 자, 단, 자, 파, 자, 파, 단. 삼십 원! 오, 좋아. 아까보다 열다섯 배나 늘었죠? 이론상 사백오십 원 먹은 거를 이제 육천, 칠천 원 먹은 거야. 이론상 열다섯 배. 미쳤다. 돈도 많고 하니까 이제 사건 가자. 어, 벌레가 나왔네? 벌레는 한번 반디로 가보자. 벌레는 반디지.
배반하려고?
찰싹! 아, 야, 쟁동을 니가 하면 어떡해!
모든
아, 반디 줄 거였는데, 아.
이건 단순한 정도가 바다를 불태우리!
<laughs> 괘씸해. 아.
몸을 불태워 춤춰줘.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그래, 쟁동도 얘가 처먹네.
취해보세요. 진심 깨끗이.
도구들이 딜러 버프를 다 처먹네, 아주.
살기 위해
살래! 어, 딜 나온다, 그래.
더는 못 기다리겠어.
천이백만, 그래. 반디가 그냥 격파 딜러들 중에서는 저점이 제일 높은 것 같아. 라파는 스택 없으면은 개쓰레기고 부틸도 한 명밖에 못 빼니까 단점이 명확한데 반디는 그렇다 할 단점이 딱히 없어요.
끝났어요. 직거나 불결함을 씻어드리죠.
이게 좋은 것 같아. 야, 그래도 챌린지 하면서 다 쓰네, 격파 딜러들.
연기와도 같.
자,
반디고 살기 위해
간다. 재행동.
날 배반하려고?
이번엔 재행동 다 먹을 수 있겠다. 어, 이게 맞지. 어딜 서포터들이 딜러 재행동을 쳐먹어.
바다를 불태우리! 살기 위해
달라. 오케이. 다음에 쟁동 박아주고 끝났다.
이건 좀 바다를 불태우리.
음, 반디 맛있겠다.
살기 위해.
가. 어, 마지막에 그래도 성불했다, 반디야. <laughs> 다음 정비. 마지막 정비네요. 수건은 뭐 파인은 이딴 거 먹자. 어, 공화가 좋아. 이제 약점 격파된 적 때리면은 하모니랑 지속 피해가 바로 터진다. 자, 그러면은 달리아로 개떡상한 격파 파티로 삼 층 보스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네 얼굴 나와. 아!
늑대의 자극 불길한 게 없네요.
잠깐만, 얘네 약점 잠그지 않나? 야, 어차피 얘네 폴룩스가 잡몹이랑 체력을 공유하잖아. 잡몹만 패자. <laughs> 부모님 앞에서 새끼들 패자.
특별한 분은 아닌 것 같... 자,
가보자! 엄마 앞에서 자식들 대가리에 빵꾸내기. 일단 궁은 엄마 머리에 박고
날 배반하려고?
찰싹 때려주고 이제 새끼들 때려서 재행동합시다. 좋아, 잘 박힌다. 한 번 더. 옳지, 이거지 이거지. 잘 박힌다. 한 번 더. 재행동 박아주고 시간 다 됐어. 좋아, 이제 열 끝났으니까 디버프 싹 다 걸자.
과거 다시 춤을 추죠.
디버프 싹 다 걸어버리기.
정말 아름다워.
정말 아름다워. 총 두 방 쏘면 죽겠는데 그냥 평타 두 번 박으면 죽겠다. 아, 안 죽나? 이러면 어쩔 수 없이 얘까지만 해.
귀의 무도 죽음은 정말 아름다워.
와! 오, 씨! 너 뭐야? 확실히 범위가 세긴 하다, 단일보다.
뼛속 깊이 새겨져.
<laughs> 솔직히 말할까? 여기 반디가 오는 게 맞긴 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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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제 무덤을 파거나!
날 배반하려고?
좋아. 평타 한 번.
구름이 흩어졌네요.
어, 그나마 이거 괜찮아. 그래, 그래, 그래. 제 무덤을 파거나! 쟁동 박아주고, 쟁동 박아주고, 보상이다! 이제 엄마 때려주고. 와, 좋아! 와! 와! 한 번 더. 보상이다! 이 페이지 컷 되겠는데? 다 빼, 그냥. 일가족 몰살시켜. 그렇지, 그렇지. 이 페이지 컷! 바로 행계감 때릴게요. 쟁동을 먹는 용으로 쓰고 이렇게. 아, 뭐야. 아, 올라와 버렸네, 쟤도. 아. 오케이. 다시 새끼들 패. 보상이다! 시간 다 됐어! 이제 끝난 것 같죠? <laughs> 제 무덤을 파거나! 가자. 빠! 오케이!
악취는 빨리 흡.
평타. 좋아! 자. <laughs> 그러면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누구 죽일까? 당연히 아이들이 보는 앞에서 엄마를 죽여야지.
공평하게 겨루자. 빵이야.
빵이야!
센다고 말한 적 없어.
가! 아, 낭만 맛있게 생겼다. <laughs> 지금 격파 파티가 치명타 파티랑 달라질 게 거의 없게 됐어. 너무 맛있게 하고 있다. 음. 오케이.